안녕하세요, 제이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재이와 친구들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오늘은 해볼 것은 누텔라!
초, 초대형? 와!
누텔라는 원래 원래 누텔라를 볼래요? 원래 누텔라 이거 맞 이, 이렇게 생긴 거 맞죠? 누텔라. 그럼 그때 누텔라가 너무 작아 보이 누텔라가 너무 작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이 초콜릿으로 이것도 커 보이는데 세 개면 얼마나 크겠어요? 초대형 누텔라를 만들어 볼 거면 그러면 어쩌? 이걸 까볼게요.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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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와, 이거 신기하게 여러분 이렇게 벌리는 거 보여요? 아? 놓고 이것도 했나?
응, 됐어, 됐어.
어떡해? 아, 아, 이것도 초콜릿. 그럼 이걸 놓고 올게요.
여기 할 거야?
녹이러 가자.
이리 와. 이제, 어, 어, 그래.
여기 차가운데? 봐봐.
이,
이모 맛 줘봐.
어, 차갑네, 아직.
살짝 한 입만 먹자.
그래.
이 숟가락, 내가 숟가락을 가져왔지. 왜? 알지? 자, 이모. 자, 기다려봐. 나 한 입 먹을게. 음! 맛있어요. 음.
잘 됐는지, 초콜릿 잼이 잘 만들어졌는지.
기다려봐요.
그만 먹어. <laughs> 자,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보자.
벌써 얼마큼 됐나?
오, 녹고 있어. 이제 꺼내자, 재이야. 꺼내볼까?
아니.
어, 잠깐만. 뜨거. 엄청 뜨거. 으라라라.
견과류를 넣어줄게요.
음.
견과류. 이건 건프. 아몬드하고 아몬드 호두를 넣어볼 거예요. 기다려봐요. 섞어줄게요.
우와. 오. 진짜 누텔라가 됐네. 음. 됐어, 그것만 넣어. 나머지는 거기다 놔둬.
A few moments later.
인사해야지, 이제.
여러분, 재밌었나요? 여러분, 이 누텔라를 봐봐요. 여기 호두하고 아몬드가 들어있대요. 자, 오늘 아, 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하고 꾹꾹꾹 좋아요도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